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 실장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매우 좋네요. 이 시간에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은 1세대 레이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시간도 좋은 차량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리터당 13km 정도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가솔린 디럭스 등급이고요. 가격은 490만원, 14년식 12만 킬로입니다. 흰색이고요. 26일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 이력, 프론트 휀더 교환, 사이드실 패널 판금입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자, 이 정도면 차량 컨디션 괜찮죠? 자, 차 보시면 타이어 신품이고요. 차량 내부가 정말 깔끔하네요. 차량 딱 보시면 공간이 엄청 넓죠? 이 레이가 차량 공간이 넓기로 유명합니다. 시트도 깔끔하고요. 열선 핸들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자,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뒷좌석을 접을 수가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보통 차박이나 캠핑 다니실 때 레이 많이 타시죠? 자, 이런 차 구매하셔서 캠핑 다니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가격도 490만원에 12만 킬로, 주행거리도 좋고 가격도 좋고, 자, 이런 차는 사야죠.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번 차는 밴이네요. 밴 고급형 320만원에 14년식 20만 킬로 26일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후드, 프론트 휀더, 라디에이터, 도어, 쿼터 패널 교환입니다. 사이드실 패널 판금이고요. 자, 외판 부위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미세누유 없고요. 자, 이 차량은 회색이고요. 이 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이 없습니다. 당연하게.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밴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만한 차가 없겠네요. 일단 가격이 320만원. 320만원에 20만 킬로. 밴 차량 구하시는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번 차량 디럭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판매 가격은 520만원, 13년식 11만 킬로, 연두색입니다. 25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일단 연두색 너무 이쁘죠? 레이 하면 연두색이죠. 성능 점검 보실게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프론트 휀더, 라디에이터 단순 교환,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이 차도 컨디션 괜찮네요. 차량 내부 보시면 깔끔하고요. 열선 핸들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이 차량도 연두색 레이 520만원에 11만 킬로. 이 차량도 괜찮죠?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 차량 가솔린 럭셔리 등급, 판매 가격 930만원, 주행거리 5만 킬로입니다. 흰색이고요. 25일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5만 킬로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차량 보시면, 자, 차량 내부 깔끔하죠. 깔끔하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이 차량 조금 가격이 있긴 한데 5만 킬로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가솔린 럭셔리 등급 850만원이고요. 16년식 7만 킬로, 흰색이고요. 24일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없고요. 자, 이 차량은 사진이 아직 다 올라오지 않아서 그런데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 차량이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키 2개, 후방 카메라, 850만원에 7만 킬로, 너무 괜찮죠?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검정색이고요. 860만원에 16년식 10만 킬로입니다. CVT 변속기인데요. 이 CVT 변속기는 연비 관리하기가 정말 좋죠. 자, 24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실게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열선 시트에 열선 핸들. 자, 이 차량 타이어도 새 거고요. 860만원에 10만 킬로. 정말 괜찮죠? 시트도 깔끔하고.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 차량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판매 가격 650만원이고요. 13년식 13만 킬로. 자, 1년에 10,000킬로 정도 운행하셨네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없고요. 회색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정말 편하죠. 자, 내부 보시면 내부도 깔끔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까지. 자, 이 차량도 650만원에 13만 킬로. 이 정도면 괜찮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가격은 769만원, 연식은 12년식 8만 킬로입니다. 흰색이고요. 23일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없고요. 자, 지금 괜찮은 차량들이 너무 많죠. 보시면 내부도 깔끔하고, 보시면 내부가 진짜 넓죠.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 옵션으로 6대4 폴딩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여기 트렁크 부분 보시면 여기가 6, 여기가 4 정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요. 이쪽만 접었다 펼 수도 있고 이쪽만 접었다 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시트도 각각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폴딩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769만원에 8만 킬로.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 차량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가격은 850만원, 15년식 6만 킬로, 흰색이고요. 20일에 매입됐네요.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후드, 펜더, 도어, 라디에이터 교환이 있었네요. 외판 부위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없고요. 차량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전좌석 열선 있고요. 자, ECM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있고요. 차량 키 2개고요.
850만원에 6만 킬로. 일단 주행거리도 너무 짧고 차량 컨디션도 괜찮고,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1세대 레이 같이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만 골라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